이런 장난하나 이 자식들이. 비켜봐. 어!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아니 로곤이 왜 이상한 데로 가있지? 로곤 안해. 아니 로곤 때문에 더 안 때려져 이거. 기가 브레이크. 어예, 레벨업. 이제 적들이 오는 것만 기다리면 되겠죠. 어디 우리 군단을 이길 수 있으면 이겨봐. 이게 뭐야 이거? 아, 기술을 못쓰게 하는 저주 같은 거야. 아, 우리 편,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우리 편인지 몰랐어. 끝! 이겼다.
俺の作戦に隙はない。
내 작전에 빈틈은 없다.
아직도 여기야. 오, 새로운 동료다.
見事見事。
대단하군.
私とここまで戦える人間 がいる。
나와 여기까지 싸우는 인간이 있을 줄이야.
俺は最強の剣士だからな。
나는 최강의 검사니까 말이지.
痛い目に遭うぜ。
얕보다간 큰코 다칠걸.
突撃。
待て、考えなしに突っ込むな。
<laughs> 見損なったぞ。助っ人がいたとはな。
早合点するなよ。俺とは関係ないやつだ。
나랑은 상관없는 녀석들이다.
あやつらから始末してやる。
뭐야, 벌레인가?
あれ、意外と平気。
まさか、その力、光の一族か。
의외로 괜찮네? 설마 그 힘, 빛의 종족인가?
<laughs> 上々上々。まさかこれほど早く見つけられるとは。
지오지오지오지오.
メルリアナ スに感謝せねばなるまい。
이렇게 빨리 찾아낼 줄이야.
うわあ、隙あり。
빈틈!
食らいなさい。
笑止。光の者どもよ、貴様らのこと、しかと見届けたぞ。この世界を救いたくば、我のもとに来るがよい。
이 세상을 구하고 싶다면 내 곁으로 와라.
お い待て。光のものとか世界を救うとか一体何のことだ。
세상을 구한다더니 빛이라느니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?
뭡니까? 로봇이네?
余計なことをしてくれたな。
쓸데없는 짓을 했군.
助けに来たつもりか。 こ んな奴ら、俺一人で十分だ。
도와주러 온 건가? 이런 녀석들 나 혼자 충분해.
そんなの無茶よ。
야, 그런 거 위험해.
だが、あの剣士は腕が立ちそうだ。
하지만 저 검사는 실력이 괜찮아.
俺たちの味方だという保証はない。なぜなら、
우리의 동료로서
また長いやつ？
괜찮은 것 같아.
私たちも手伝わなくちゃ。
우리들도 도와주자.
おい！
아니,
まったく。これ 以上俺の邪魔はしてくれるな。
저거 뭐지? 와와와와와와.
もう邪魔なんかしないわよ。あなたが無茶しないように協力するの。
協力？そんな必要はない。嫌らしい姿だ。
요요요요요요요.
それぞれの特徴を見極める。
잠시만. 아, 일단 이거 써. 야, 키라 머신. 아, 킬러 머신. 킬러 머신 2호부터 족쳐라. 얘들아, 이 녀석이다. 야, 이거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오, 쟤 몇 번을 쓰는 거야, 저거? 뭐지, 이거? 아까부터 자기 마음대로 회피하는데. 나는 회피 누르지도 않았는데. 왜 자꾸 회피되는 거야, 이거? 아! 워워워워워워워. 피해, 피해. 피해, 피해.
連携して攻めてくるか。楽しませてくれるぜ。
아, 피했어, 저 개 같은 놈.
わかった。
어이? 아, 이거 막는 거구나. 막는 걸 이제 알았어. 워워워워워워. 미친. 왜 나만 공격해, 이 사람아.
立て直さなければ。
아.
뭡니까? 뭡니까? <laughs> 엄마야. 와, 존나 세.
追い詰められてやけになったか。その程度じゃ俺の剣には勝てないぜ。
오! 야, 너희들 잘 도망가네? 야, 저런 건 나한테도 알려줬어야지. 자, 이거 뭐지, 이거? 아, 버프인가? 아, 또 한다, 또 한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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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쌍이냐, 너.
そろそろ限界だろ。とどめを刺してやるぜ。
뭔가를 또 하려고 한다. 미친. 아, 죽었어.
いいわよ。
달려. 아, 젠장, 정말. 신나셨네, 아주 그냥. 아.
ケアケアよ、食らいなさい。
예, 최약체 테리요. 그게 뭐지?
余計なことをしてくれたな。
쓸데없는 짓을 했군.
何よ、私あなたのことを心配して。
우리는 네가 걱정돼서 너 혼자서 이길
あんなのに一人で勝てるわけないでしょ。
勝てるさ。
리가 없잖아, 이 자식아.
俺は最強の剣士だぞ。
나는 최강의 검사다.
やっぱり味方じゃないのかも。
역시 아군이 아닌 건가?
だが確かに相当な使い手の一。
하지만 확실히 엄청난 실력이야.
一人では無理だったかもしれないが、
혼자서는 무리일지도 몰랐겠지만
俺の作戦が加われば。
知った風な口を聞くなよ。
그 입 놀리지 마라.
俺の何がわかるって言うんだ。
네가 나에 대해 뭘 안다는 거지?
まあまあ、もういいじゃないの。
이제 됐잖아.
あなたたちみんなすごいわよ。
너희들 모두 굉장해.
全部勤務点調べたくなっちゃうくらいにね。で、最強の剣士さん？
최강의 검시, 검사씨.
強いのは分かったけど、そもそもあなたって何者なのかし
강한 건 알겠지만 설마 당신, 아, 설마 당신 아니라 너 누구야?
ある 子を探してここへ来たとだけ言っておこう。どういうわけかは。
知らんが、ここは俺のいた世界とは違うようだな。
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내가 사는 세계랑 틀려.
またしても別の世界からの客人。
자, 얘 오랜만에 보는데?
なんとも不思議な縁よのう。
정말 신기한 인연이군.
我らは世界を回り、ここと同じように魔物に奪われた町を救っているのじゃ。剣士殿、我らに力を貸してくれん。
검사여, 우리들에게 힘을 빌려주지 않겠나?
そ なたほどの者が共に戦ってくれたら、皆心強いだろ
いきなりな話だが、まあいいだろう。
뭐 갑자기의 이야기지만 뭐 괜찮겠지.
光のというのも気になるしな。お前たちについていくことにしよう。
너희들을 따라가도록 하지.
俺は最強の剣士、テリー。
난 최강의 검사 테리.
よ ろしく頼む。
아, 테리가 얘를 말하는 거였습니까? 얘가 최약체예요?
おい。
또 그런데 너희들 저 검은 로브 남자와 아는 사이인가? 응? 전혀.
うん。
넘어가겠습니다. 자, 테리가 동료가 되었다. 얘를 일단 한번 써볼까? 얼마나 최약체인지.
う。うん。
はい。
うん。
あ、ディルク様。
うん。